여기 물고기를 엄청 좋아하는 남자가 있다. 그는 잘생긴 외모에 인성도 좋아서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았다. 하지만 왜인지 여자친구보다는 물고기에 관심이 더욱 많아 보였다. 그는 SNS에서도 이미 유명인이다. 그의 팬들은 자신들이 그가 키우는 물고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진심으로 바랬다. 어느 날 한 여성이 그에게 DM을 보냈다. 혹시 물고기 관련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답변해 주시겠어요? 그는 대답했다.
물론이죠. 뭐든지 물어보셔도 돼요.
전화로 물어봐도 될까요? 남자의 전화벨 소리가 들렸다. 안녕하세요. 연락드렸던 사람인데요. 혹시 다음번에 구매할 물고기는 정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구매할 생각이 없어서요.
아, 그러시구나. 혹시 이 물고기는 어떨까요? 사진 보냈는데.
너무 귀여운 아이지만 제 아이들과는 어울리진 않을 것 같네요.
SNS에 사진 업로드되지 않은 아이들도 있나요?
뭐지, 이 여자? 당연하죠. 시간만 있다면 제 물고기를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저는 시간 언제든지 괜찮은데.
아, 그러시구나. 그럼 이번 주 주말에 건대 앞에서 볼까요?
그녀는 그의 말에 설렜고 알겠다고 대답했다. 그리고 주말이 되었다. 그녀는 아름답게 치장한 뒤 그를 만나러 건대 앞으로 갔다. 애초에 그녀는 다른 여자들과 똑같이 물고기에는 관심도 없었으며 그를 꼬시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다. 연인이 되지 않더라도 그를 한 번이라도 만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영광인가 라고 생각했다.
저 임지연 씨?
반가워요. 물고기, 아, 너무 잘생기셨다. 죄송해요.
네? 아, 고마워요. 물고기에 관심이 언제부터 있으셨나요?
저는 작년부터 그쪽이 별스타에 물고기를 올릴 때부터요.
저랑 비슷하네요. 어서 집에 가서 저희 아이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근방에 집이니까 같이 가요.
목소리도 너무 좋고 젠틀해. 이런 남자가 내 남자친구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니지, 아직 희망이 있다고.
자, 여기에요. 저희 집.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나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물고기는 너무 많았고 다른 것들도 많았다.
아, 이번엔 하늘색 물고기 사야겠네.